나오긴 하는데 밀리더라고. 아, 아,
어, 편대가 어, 영 점 사, 그리고 up down 오링 하나 둘 셋. 그래서 요 캡 하면 음, 이게 편대 캡까지 해서 오 그램, 육 점 오 그램, 육 점 오 그램에 여기 사, 일, 이, 삼, 사, 오, 오, 여기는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좋습니다. 여기. 그리고 강선 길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제 밥은 블루, 블루 토코나인 이렇게 두 가지 했고, 자세한 것은 이제 자막이랑, 어, 제가 더빙을 해서 올려드릴게요.
될까요? 안 잡을까요? 이렇게 세목대에서 아 맞네, 그렇네. 이 분 전.
지금 먹는 거 보면 밥을 크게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서 그냥 반 정도 줄일게요. 작게. 바로바로 터치가 들어오는 상황이라.
그 빵 푼 거 아니에요? 맞죠?
나?
어.
올라왔어.
아, 부드럽게 올라왔어?
어? 나 저거 흑걸 봤나? 어? 분명히 올렸는데?
피곤해서 그래요.
아, 찌는 예쁘게 올렸는데? 아, 나 왜 입질인 줄 알겠다. 낙엽이, 씨.
응.
쌍거리로 지금 몇 번째 나오는 거야?
바닥이.
여기 낚시 안 했나봐, 씨.
몇 칸대야?
이 점 오 칸.
나 아까 이십칠 칸짜리하고 있는 거야.
와, 낙엽 쌍거리로 계속 나와.
낙엽은 안 나오는데 저거서. 아유.
후퇴. 이러면 스트레스 받아 낚시 못하지. 나이스.
오, 크다. 오. 오.
이땡가.
오, 한 마리. 와, 크다. 오, 대박. 우와.
이땡가.
오. 오, 오마이갓. 오.
<laughs> 괴물이다.
와, 크다. 아우.
어,
나이스.
너, 너 이제 확정된 거야? 사 등 된 거야?
사 등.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오시게.
사등 아니야?
아니야, 불 좀 비춰.
정읍, 정읍.
정어.
관심 갖고 잘 봐라.
아, 뭐, 긴, 긴 데는 째까는 거 나오고, 짧은 데는 이런 거 나오고.
지난번 이서 왔을 때는 그때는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고 엄청 추웠고 이제 얼음도 얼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에서는 잘 나왔어요. 근데 기온이 풀리면서 붕어들도 또 부상하면서 어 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낚시가. 의외로 좀 추울 때가 입질이 더 깔끔하고 음, 후킹 확률도 되게 높고, 근데 이제 날씨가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더워지고 수온이 올라갈수록 이제 후킹 확률도 많이 줄어들고, 물론 터치는 많이 들어오고 할 테지만 어, 좀 더 이제 피곤한 낚시가 될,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단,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간절기 낚시가 좀 어렵거든요. 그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촬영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찌올림 몇 컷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쉽지 않네요. 그리고 최대한 한 두 시간 정도 더 할 텐데 어, 최대한 찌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자리에 낚시한 자리에 낙엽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낚시를 안 했나 봐요. 오늘 낙엽이 엄청 나와요. 그래서 입질이 좀 지저분했어요. 낙엽이 어느 정도 걷어냈으니까 좀 지나면 입질이 좀 살아날 것 같아요. 이 점 오 칸 낚싯대에 편대는 영 점 육 그램, 찌는 이 점 구 그램. 좀 하단을 좀 무겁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 선이 이제 뭐 중국붕어도 있긴 있는데 여기 좀 대형 향붕어들이 좀 많아서 좀 하단이 좀 후달리면 입질이 좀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아, 찌 같은 경우는 로벨찌입니다. 로벨찌가 지난번에 사용했던 건 이 점 오칠 그램인가? 그런데 지금은 이 점 구칠 그램일 겁니다. 이 점 구칠 그램. 네, 사람 없으면 잘 나와요. 사람이 좀 혼자 가면 까칠하고. 아, 크다. 씨. 자, 가라.
봤는데?
미꾸라지.
미꾸라지인가? 오, 너무 잘 올려줬는데 내가 봤는데 저거 걸렸다 생각했는데.
우렁이 아닌
나이스.
우렁이 아닌
나이스. 봤어.
랄라이.
봤어, 봤어.
하자?
아니야.
봤어, 봤어.
하자 같은데?
아니야. 이거 봐.
근데 검사 잘해.
이거 봐. 벨트잖아, 벨트.
벨트.
몸에 하나 걸렸으면 하자 아니야?
아, 이제, 이제 무조건, 무조건 하나만 걸려야 되구나, 반은.
야, 저
그럼 이거만 걸려야지.
금비 많이 변했다.
은영이가 여기 와서 많이 안 그러지?
나이스.
오, 뭐야, 걸렸어, 씨.
끝자리는 한 마리 더 잡아야 되지.
<laughs>
나가.
은근히 끝자리네. 같은 끝자리 다른 느낌?
여름에는 안 될 것 같고, 요, 요 간절기 때가 그나마 예, 간절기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나오긴 하는데 밀리더라고요.
그,
아, 아,
야, 이제 한 마리. 이제 한 마리. 어? 저 앞에 잘 잡는데?
어, 저쪽도
잘.
여기가 난, 난가 봐.
아니, 저쪽이 낫긴 나아. 음, 저쪽이 낫긴 나아.
나이스. 오해, 오해 해가지고.
아싸.
가나요?
오우씨, 하자야? 큰 거야? 정어.
이따 방마리.
어? <laughs> 열두 시 정어.
아니 틀린 말은 아닌데 바늘이 부러진다고. <laughs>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옆에 농담 반 진담 반 얘기하는 게 맞아, 하자 잡으면
아,
부러지는 거는, 부러지는 건 너무 강해서 그런 거야.
아, 이제 큰 애들이 안 나온다 이제.
너무 강해서 부러지는 거야.
수상하다.
어? 하자인가 본데?
네, 너무 강도가 세서 부러지는 거야.
하자네, 하자. 하자, 하자.
하자.
그리고 이,
잘 올렸는데, 야.
나이스.
아우,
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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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과연 정업인데 밑에 가지고 봐야 돼 한번.
야, 나이스.
정확하게 열두 시 정업. 자, 열두 시 정업입니다. 열두 시.
아, 버저비터.
보세요. 야,
아, 바다 밑에야.
야, 역시 쉬운 안방에서는 안- 안방 마님들이 강하네.
막판은 안 받겠습니다.
예. 이번에 내가 먹고 갔어야 경제가 더블판 하자 그러면 다 먹지 하는 건데.
고생했습니다. 오씨.